자, 칠백오십칠 번입니다. 이 문제도 뭐 중학교 과정에서 뭐 여러분들 한두 번쯤은 다들 봤을 그런 문제입니다. 그래서 처음은 아닐 것 같습니다. 대부분. 자, 의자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거를 하라고 했으니 될, 의자의 개수를 물어본 게 아니라 의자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거니까 x가 이제 그 어떤 범위 안에 있겠다라고 이제 추측해 볼 수 있고요. 한 의자에 네 명씩 앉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죠. 한 의자가 있으면 하나, 둘, 셋, 네 명씩 앉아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네 명씩 앉는데 이제, 어, 네 명씩 앉으면 학생이 열 명이 남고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게 뭐가 됩니까? 사 엑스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. 요거만큼은 이제 픽스 돼 있는 거죠. 요거는 이제 픽스 돼 있습니다. 사 엑스 플러스 십. 요게 이제 뭐가 됩니까? 참고로 학생 수가 되겠죠. 요게 이제 학생 수가 됩니다. 사 엑스 플러스 십이. 자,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죠. 다섯 명씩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앉겠다라고 하는 거. 여기도 학생 수는 지금 네 명씩 앉아서 열 명이 어, 못 앉는, 못 앉는 그 상황이라 학생은 동일하죠. 학생은 동일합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학생 수가 이제 전체 어, 식을 세우는데 기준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. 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몇 개가 남겠다? 일곱 개가 남겠다. 자, 요 부분 또 한번 처리해 보겠습니다. 요 부분 한번 처리해 봅니다. 무슨 소리냐? 의자가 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뭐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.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남는다. 그러면은 얘는 지금 아예 지금 안 앉아 있는 거고요. 안 앉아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몇 개인지를 모르겠어요. 뚝뚝뚝 이렇게 합시다. 그러면은 제일 마지막에 요거는 좀 의자 표시를 좀 해주겠습니다. 의자처럼 네모나게 좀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됩니다. 요 의자는 지금 사용을 합니다. 사용을 하는데 여기 맨 마지막 의자에 몇 명이 앉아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용을 하긴 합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보, 보겠습니다. 한 명 앉아도 사용하는 거고, 두 명 앉아도 사용하는 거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 다 앉아 있어도 사용하는 게 되겠죠. 이해 갑니까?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는 몇 명 사용하는지 맨 마지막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제 여덟 번째 의자가 되겠죠. 일곱 번째, 일곱 개 나왔고, 여덟 번째, 아, 요, 요 맨 마지막에서 여덟 번째 의자는 몇 명이 앉아 있는지 얘는 모릅니다. 확실한 거 하나. 그러면은 요 전까지는 다 알겠죠. 요 전까지는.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러면 전체 의자 개수에서, 전체, 전체 의자 개수에서, 자, 전체 의자 개수에서 오 괄호 엑스 마이너스 팔은 무조건 여덟 명씩 앉아있고, 여기서 한 명이 더 앉았을 수도 있고, 이게 일곱 번째, 아, 여덟 번째 의자, 요, 요 의자 얘기하는 겁니다. 아니면 오 괄호 엑스 마이너스 팔 여기, 그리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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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제일 마지막 여덟 번째 의자가 되죠. 아, 정신없어. 여덟 번째 의자에 몇 명까지 앉아있을 수 있겠다. 다섯 명까지 앉아있을 수 있겠다. 이렇게 지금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. 됐습니까? 오케이. 그러면은 지금 이게 어떻게 됩니까? 자, 오 괄호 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은, 자, 얘보다는 사 엑스 플러스 십, 요건 픽스되어 있는 거죠. 얘보다는 어, 작거나 같겠다. 얘가 얘보다 작거나 같겠다. 혹은 사 엑스 플러스 십이 얘보다 크거나 같겠다가 되겠고, 맥시멈 이렇게 앉아 있는 거죠. 그러면은 오 괄호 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, 즉 이렇게 되겠다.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자, 요거는 이제 픽스되어 있는 학생 수를 기준으로 한 거고요. 요거는 이제, 어, 학생 수의 이제 최소, 최대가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갑니다. 아, 자, 요렇게 가면은 이렇게 요 일 번이라고 하겠습니다. 일 번, 일 번 같은 경우 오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십에 삼십구, 그 다음에 사 엑스 플러스 십. 이렇게 넘기면은 x 넘어가면은 사십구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이 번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번, 이 번. 자, 사 엑스 플러스 십, 그 다음에 음, 오 엑스 오, 팔, 사십, 마이너스 사십에 마이너스 삼십오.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, 어, 마이너스 사십오. 그래서 x가 사십오보다 크거나 같겠다. 그래서 얘와 얘 이제 같이 표현해 주면은 마이너스 사십오 색칠하고 오른쪽 사십구 색칠하고 왼쪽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x는, x는, x는 사십, 어, 마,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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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마이너스 왜, 오, 큰일 날 뻔했어. 사십오보다는, 사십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십구보다는 작거나 같겠다. 이렇게 돼서 요거 의자가 될 수 있는 건 요 사이에 있는 숫자는 지금 얘 하나네요. 얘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뭐 뭐라고 딱히 뭐라고 얘기 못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뭐 매번 설명을 하더라도 어 이게 안 받아들여지는 사람들한테 정말 안 받아들여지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시험 직전까지는 무조건 자기 걸로 만드는 거를 목표로 좀 연습해 두기 바랍니다.